오랜만에 밴둥이 타고 도착. 대전입니다. 찌호야, 문동주야, 일로와.
야, 엄마 그냥 여기다.
찌호 앉으세요. 와, 저 뭐야?
따라와.
비빔이요?
똥육수?
아니 이거 그거 짤 몰라?
두부만.
고경표가 이거 먹고 눈 돌아가는 그 짤이 엄청 그
응. 어, 그래요? 오, 그 집이에요?
옷 이상한 거 입은가?
찌호야.
저, 아, 자기야, 자기야, 이거 좀 열.
어, 잠깐만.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바로는 안 가도 돼요. 어차피 여섯 시 경기여가지고 한 다섯 시쯤에 도착하게 가면 될 것 같아요.
다시 해. 십오 분인데?
네, 가야죠. 밤에 여기서 술 먹으면 운치. 찌호 어딨어? 아. 네, 류현진으로? 오랜만. 찌호. 찌호 대전 처음 오지? 가자. 일로 들어가면 돼. 같이 들어가자. 가자. 찌호야, 화이팅! 박수! 어, 오셨다. 와! 됐다! 와!
내 사랑, 너의 사랑.
야, 투수 바꿨어! 투수 바꿨어! 최강한화! 최강한화! 최강한화!
최강한화. 알았어, 알았어.
야, 아, 아, 저, 다시.
내 사랑 영원토록 사랑. 화이팅! 화이팅! 야, 회장님. 회장님, 회장님, 회장님. 야, 레전드야. 와.
맛있지?
좀 깜빡한 거 봐.
김치만두. 이제 들어가자. 들어갈 거야.
소세지 빵을 좋아해. 어.
와, 빵 진짜 많지.
나왔습니다. 구매하실 고객님 쟁반 들고 계단에 오시면 구매 가능하세요.
난리 부스다.
개웃기긴 하네. 개웃겨, 이거 봐.
자기 국밥 중 일 티어야.
아, 그래?
좋아하는.
우리 나, 난 아니야. 난 싫어해. 난 별로 안 좋아해.
지호야, 똑바로 앉아라.
어, 내가 손가락 두개 다 써버렸어.
이거 이거 새 거.
여기 열려있는 김치랑 깍두기다.
아, 그래 내가 먹을게.
감사합니다.
아, 그래. 가위 달라고.
사장님 가위 하나만 주시겠어요?
와.
맥주 한 잔 먹어도 돼?
감사합니다.
먹어. 먹고 싶으면.
저희 맥주 하나 주세요.